너 너무 가. 근데 그러니까 정한이랑 안 맞아. 정한이는 그게 또 힘든 거지.
해줘.
줘야지, 줘야지. 줄 때가, 아유, 줄 때가 또 혼자. 저 봐, 또 혼자.
Good move, good move.
<laughs>
오케이.
이분이 좀 유연하다.
3점 쏜다.
박스 박스.
와, 좋은 작전이네. Step
예쁘다.
나이스 패스.
Nice 패스! Nice!
형 어때요 저분은?
그냥. 아니, 영년이 한 2분의 1 정도.
적응 이슈.
<laughs> 근데 막
첫판 이슈.
첫판 먹고 있을 수도 있잖아.
기량이 아예 막 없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.
일단 좀 봐야 돼. 아, 근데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. 미안. 좀 볼게. 아, 근데 막, 아예 막.
7, 5,
아예 기초가 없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아니, 슛은 근데 못했다.
4, 3, 2.
알고 맞네.
오, nice.
쇼.
Good shot.
하이 수비가 왜 저렇게 되냐?
미들이 좋아요, 미들이.
영신이가 하이 수비가 하나도 안 돼.
아, 하이 수비가 이상하게 됐어.
3.
올라!
나이스. 많이 따라왔어요.
금방 못 차리니까. 고점에서 뛰는
아니 자꾸 이 빠딱 이 뛰는 게 안 되나?
2점 차, 2점 차.
왜 안 되지?
오.
Traveling.
바스켓, 바스켓. 사이드 먼저, 사이드 먼저.
Traveling이 먼저야? 바스켓이 먼저?
나 traveling 같은.
근데 방금은 부딪히면서 아닌가?
뭐야, 이게 왜 트래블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?
Traveling 아니야?
그러면 카운트 아니야?
그냥 카운트가 맞다고.
그럴 거면?
근데 사이드야?
어쨌든 저쨌든 어쨌든 사이드는 아니야.
사이드는 아니었어?
<laughs>
Traveling or 카운트였는데.
아, 씨, 짜증난다. 갑자기 대회 생각나는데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
잘 떨어졌어.
아니, 난 걔네가 확실히 좀 더. 그러니까 봐봐. 내가 계속 영신한테 얘기하는 게 저거야. 스텝을 자꾸 꺾여서 빡빡 꺾어, 제가.
아 저거는 맞으면서 고치지 않는 안 돼. 회초리를 하나 살까 우리? <laughs> 진짜.
다 들고 와, 이거.
뭘 쇠자를 하나 들고 와야지.
아니, 니들 샀잖아. 작전판.
작전판 쌌.
작전판 원래 모서리로 만든 건데.
안 써.
아니, 그러니까 모서리로 만든 거라니까.
<laughs> 아 그걸 맞는다고?
그 용도야, 그 용도.
<laughs>
영신이가 마음대로 이렇게 악수하면 빡빡 긁으니까.
아.
꺾으니까.
응. 오.
절대는 또 보면 마음 아파.
그러니까
<laughs> 키 큰 애가 너무.
그 새끼 기린 태어났을 때 알아? <laughs> 망아지였나? <laughs> 다리 막 비틀거리면서. 아 쟤는 몸을 컨트롤 못해.
아, 너무 못해.
근데 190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은 그런 거 같더라. 어.
어릴 때부터 운동한 거 아니야?
아, nice. Good D, good D.
어릴 때부터 한 거 아니면은 진짜 어.
맞아. 그 리듬감이 없어 이미.
Good D, good D.
음.
그리고 영신이 그냥 다리가 무거워.
어.
저렇게 얇은데 무거워. 존나 웃긴 게 태훈이가 존나 가벼워.
왜냐면 저 긴 거를 끄는 저 근력이 없어서 그래. 쟤는 근육이 길어가지고 씨.
그리고 지도 슛 쏘고 싶을 거야.
어.
까비.
얘가 슛도 괜찮다.
Nice 리바, 리바. 같이 해줘야 돼요.
영진이 형이 좋은 거. 안 되는 거.
그러니까 하체가 괜찮아.
영신이 형 지쳤다. 아, 넣어야 돼요.
영신이 끝났어.
파울.
No call, no call, no call. Play, play, play.
아, 민재.
파울, 파울.
파울, 파울, 또 맞았다.
No call, no call.
아, 파울, 파울.
민기는 왜 이렇게 빨개?
Referee call, referee call.
<laughs> 심판부터 다들 연습 좀.
그러니까 심판부터 연습해야 돼.
다들 경기를 많이 안 나가지.
3.
아, 우상이 보고 싶다.
어, 리바 좋아요, 동환이 형 지금.
그러게. 우상이.
깨우.
어! 아! 씨. 집어 던졌구만.
아이, 조금 더.
블랙이 블랙.
아, 근데 잘 떨어졌어. 떨어지니까 좀 좀 해야겠다.
<laughs>
헬스도 좀 해야 되겠다.
얼마나 열심히 하는 거야, 스포츠. 강의도 뭔가 애가 열심히 해.
열심히.
그리고 좀 약간 뭐랄까 씻음에 같은 거 씻는 걸 많이 해주는 거.
어.
그러니까 약간 여자친구가 진짜 좋아할 스타일. 남자로서 살짝 묵묵하게 해줄 거 다 해주고.
다 해주고.
아빠 되면 진짜
2점 차예요, 2점 차. 따라갈 수 있어요.
너 내가 애기 날 애기 없지? 그 그게 있어?
오, 가야죠.
저 스텝은 어떻게 밟는 거야? 씨. <laughs> 아니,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따닥 되면은 저런 거는 하면서 씨. 아.
아, 좋았다.
3.
아, 동환이 같은 거다.
됐다.
또 하자.
어, 이분 3 쏜다. 아, 어, 다행이다.
아유.
아, 다행이다.
개혁 가자.
오! 빨리 들어와!
<laughs> 아, 빨리 들어가. 뭐해?
택도, 야 빨리 와. 택도 없었어.
셀프 더블 그렇지 않은데?
<laughs>
아, good shot.
<laughs> 개우. 아, 진짜 멋있었는데.
Good position.
여기 스텝까지 뭐 있었어. <laughs> 개혁 화이팅.
개우 눈이 좀 안 좋은 거지 시력이.
파스였으니까
아까 방금 middle 먹혔잖아요, middle.
먹혔으니까. <laughs>
<laughs>
야, 동환이 진짜 막 한다. 동환이 막 한다 이제. 동환이 막 한다.
오.
에휴.
김동환은 물러가라. 김동환은 물러가라.
우산이 도쿄 갔나?
어?
우산이 도쿄 갔나?
어, 맞아요, 맞아요.
수요일 날도 와? 우상아, 아 우상아, 태훈아, 수요일은 와?
3.
아, 나 수요일 날 와요.
그럼 연습하면
리바 리바 리바.
그때는 애들 스텝이랑 진짜 기초 그런 것만 좀 하자고.
연습하고 싶은 애들
해야 돼, 해야 돼.
영실이면 한 2시간 가르치다 끝날걸? <laughs>
아. 1분 1분 1분. 4점 차.
에휴, 집중력들이.
가야지.
파울.
어, 나이스.
파울 아닌가? 파울 맞다. 이런 거 맞아.
또 저 뒤에서 저 혼자 저. 오! 아, 김동환 씨.
빼줘, 빼줘, 사이드.
아, 근데 배우도 진짜 안 빼주긴 하다.
그러니까 저게 내 밖에 밖에 밖에.
이러니까 동환이가 힘들어하는 거야.
배우랑 상극인데?
좀 약간 그런 느낌.
슛 좋은데, 아.
진짜 안 빼주긴 하네.
근데 영현아, 네가 들어가도 똑같을 거야. 너는 존나 컷 들어가도 안 줘.
아, 나는 빼주지.
22초 22초 22초.
힘 개빠지.
One shot one shot.
좋아하는 그 패스가 있어가지고.
어, 맞아. 그 약간 엇박자 같은 킬 페이스가 약간 요때
저럴 때 딱 안쪽으로 이렇게 확 자찔러 주더라고.
근데 그게 리스크가 너무 많아. 너 그거 못 받는다니까 진짜.
10초.
저걸 감이 뒤로 들어갈 때 그렇게 빼주는 걸.
어, 맞아.
5초.